정적분을 해달래요. 자, 정적분은 부정적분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연산을 하셔야죠. 어, 일단은 자, 일단 일 차니까 이거 x의 제곱으로 적분이 될 거고요. 상수항은 칠 엑스로 어, 적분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일에서 오까지라 그랬지? 그래서 여기서 일에서 오까지. 계산해 보시면 오의 제곱 이십오, 그 다음에 여기 계산할 때 일일이 하지 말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제가 얘가 오 들어가서 이십오죠. 그 다음에 일 들어가니까 제곱에서 일이고 뺀 다음에 자, 칠 괄호 이제 x 오 들어오고 일 들어와서 빼고 요 과정. 그래서 이십사 플러스 사, 칠에 이십팔이죠. 그래서 오십이라고 하는 음, 결과를 얻게 되네요. 이렇게. 자, 이번엔 요 녀석. 요 녀석은 우리가 뭘 봐야 하냐면 범위가 정적분, 적분 범위가 동일하다는 거죠. 이렇게 동일할 때는 하나의 예, integral 안에서 적분을 할 수 있죠. 일에서 사까지. 자, 이거 정리하시면 x의 제곱, 여긴 제곱이 없지? 그럼 마이너스 육 엑스가 나올 거야. 그럼 얘 만나서 사라질 거고, 여기서 구가 나오겠죠? 플러스 구. 그럼 마이너스 십일 만나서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적분하시면 되고, 그러면 일단 x제곱이니까 삼분의 일 x세제곱이고요. 이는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겠죠? 어, 이렇게 적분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일하고 사를 계산을 하셔야지. 얘도 삼분의 일 하고요. 일단 사를 세 번 곱합니다. 육십사, 이를 세 번 곱합니다. 빼기 일. 자, 마이너스 이 하고 엑스 사 들어오고 엑스 일 들어오고 이렇게. 그럼 계산하시면 얘 삼분의 육십삼, 그 다음에 여기 빼기 삼이니까 플러스 육이죠. 근데 얘가 이십일이니까 이십칠이라는 결과를 얻겠네. 그 다음, 음. 자, 이 친구는 뭐가 보이냐면, 음, 영역은 다릅니다. 영역은 다른데 이렇게 이어져 있어. 어, 그죠? 얘가 마이너스 일에서 이 갔다가 이에, 이에서 삼을 가는 이렇게 연결고리처럼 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확인해야 할 부분은, 음, 이 함수식이 똑같다는 겁니다. 자, 둘 중에 하나라도 만족을 안 하면 이 방법을 쓸 수 없고요. 지금 어떤 의미냐면 이런 거야. 똑같은 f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는 거지. 근데 어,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적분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이에서 삼까지 적분을 하겠다는 거지. 마이너스 일에서 이를 적분하고 이에서 삼까지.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 이렇게 적분을 하겠다는 얘기야. 자, 그런데 어차피 얘를 integral 빼기 일에서 삼까지 이게 만약에 에프엑스라면 그냥 한 번에 이렇게 해서 이 넓이를 한 번에 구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얘를 하나로 묶으란 얘기지. 그럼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함수식은 동일하니까 이렇게 묶어서 어, 이걸 따로따로 넓이를 구하지 말고 바로 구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적분을 하시면 자, 이게 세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엑스 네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쟤는 이분의 일 엑스제곱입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되겠지. 그래서 이거 계산만 하시면 되고요. 음, 그러면 사분의 일에다가 이를 네 번 곱하면 십육, 마이너스 일은 네 번 곱하면 일이죠. 그다음 플러스 이분의 일 하고 이를 두 번 곱하면 사, 마이너스 일 두 번 곱하면 일. 그래서 빼주시면 되는 거야, 연산이. 그럼 얘는 사분의 십오가 되고요. 얘가 이분의 삼인데 결국 사분의 육이죠. 이분의 삼이. 그래서 사분의 이십일이 최종 결과가 됩니다.